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성혈전 이 라운드 정보 다 들어온 건 아닌데 일단 뭐 저희 쪽 확실한 군데 한 군데 있어서 최대한 이쪽이 제일 안전빵이긴 할 거예요. 이쪽 정보 드립니다. 자, 아덴 성혈전이 지금 서문정원전투, 남문정원전투, 동문정원전투가 삼 대 일 구도, 삼 대 일 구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우, 동문정원전투가 올킬이 육억 오천까지 굉장히 많이 올렸네요. 자, 일단 들어온 정보로는 서문정원전투 같은 경우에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국 사냥꾼 올킬이 같은 쪽입니다. 올킬 같은 쪽인데 제왕은 모르겠어요. 어디 쪽 연합을 탔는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어, 들은 정보가 아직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 지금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올킬 쪽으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올킬 쪽으로. 하지만 이건 백 퍼센트 정보는 아니고요. 어, 참고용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남문이죠. 남문이 저희 쪽이죠. 남문 같은 경우에 피브이피, 피브이피 쪽이고요. 그리고 신예, 그 다음에 마왕 이쪽인데, 자, 마왕이 올라갑니다. 이번에 마왕이 마왕에 거시면 되고요. 첫 깃발 획득은 참지 마요. 이거는 근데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일단 이렇게 한다는 것은 아마 저희 쪽 세 군데가 처음 움직이지 않을 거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참지 마요가 움직인다면 아마 첫 깃발을 획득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갈 것 같고요. 그 중앙 여신은 오 점짜리 여신은 마왕이 발이 마왕. 아, 첫 깃발이 때 여기 이제 잘못됐군요. 참지 마요. 여기가 이제 첫 깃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군주 사망수 십 이하 마왕, 이걸 더 길게 해서 군주 사망수 십 이하 마왕, 사망수 오십 이상 참지, 그리고 첫 탈락열맹 참치 마요. 참치 마요. 참치 마요인가요? 참치 마요인가요? 이게 맞나요? 아, 참, 참치 마요죠? 왜 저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공지망에 참치 마요. 아, 참치 마요로 되어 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참치 마요 형님들. 동문 정원 전투 역시나 여기가 이제 삼 대 일이거든요. 여기가 삼 대 일입니다. 워닝, 앤틱, 적혈. 근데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올킬이죠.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왜냐면 올킬이 육억 오천 올랐다는 것은 일단은 삼 대 일 대 삼 역전 경기들이 많이들 나왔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여기는 앤틱이 찍을지 워닝이 찍을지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막판에 그냥 찍는 사람이 찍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다. 가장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는 분명히 그리고 올킬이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서문 정원, 정원 전투에서 올킬이 올라가면은 만약에 동문에서 일 대 삼 올킬이 올라갔을 경우에 이 대 이 동맹으로 경기 결과를 펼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서문이 올킬이 올라가는 건 맞는 것 같고요. 동문에서 일 대 삼 올킬이 역전 경기를 만들어야지 결승전이 이 대 이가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결승전이 삼 대 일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솔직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예측하기 힘들다. 일 대 삼 역전 경기들이 자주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피하시길. 그래서 이렇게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정보는 요렇게, 요렇게 가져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이 라운드 정보 우리 형님들 요렇게 해서 남문 정원 전투가 일단 저희 쪽에서 드릴 수 있는 뭐 가장 확실한 정보고요. 서문 정원 전투 같은 경우는 이게 정확한, 저기도 올려놨지만 정확한 백 퍼센트 정보는 아니지만 동문 정원 전투의 올킬을 봐서는 서문 정원 전투도 올킬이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서문 정원 전투 같은 경우에 더 정확한 정보가 들어온다면은 현튜브 그 게시판에, 채널 게시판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건 따로. 자, 이렇게 해서 이 라운드 모두 잘 맞추시길 바랍니다. 뿅!